다음은 공동선언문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시도지사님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박수로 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메가시티 충청시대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특자체 규약의 의회 의결을 거쳐 칠월 중 출범이 목표입니다. 충청권 특자체 설립 합의 후 사 개 시도와 의회 간 팔자 협약, 그리고 중앙부처와의 협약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명칭은 가칭 충청지방정부연합으로 이렇게 합의를 아까 해주셨고요. 가칭으로 쓸 겁니다. 사무소는 세종특별자치시에 두되 필요한 경우 별도 사무소를 설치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사무는 네 개 시도로부터 초광역 도로, 철도, 첨단 바이오 및 열아홉 개 사무의 이관을 위해 적극 협력하고 운영비는 균등 부담하되 사업비는 협의하여 정하는 것으로 합의하였습니다. 충청지방정부연합에 대한 행정, 교육, 재정 등 협의적 권한 이행, 수도권 공공기관, 대기업, 제약의 충청권 이전 우선 지원, 국립지방의대 신설과 의대정원 우선 할당 등 오백육십만 충청인의 뜻을 모아 충청권 광역생활경제권이 실질적인 제이의 수도로서 기능하여 명실상부한 지방시대가 구현될 수 있도록 네 개 시도의 공동노력과 국가적 차원의 과감하고 전폭적인 지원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아, 이 충청권 지방정부 연합의 핵심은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개척해 나가자는 우리 충청권 온 주민들의 결연한 다짐과 추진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지방자치 광역행정의 광역화, 그리고 광역생활경제권의 구축을 통해서 충청권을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으로 발전시키겠다는 대의 실천이 그 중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광역행정이야말로 우리가 당면해 있는 지방 소멸을 방지하고 행정의 효율을 높이는 최적의 방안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메가시티의 트렌드는 지금 전 세계가 같이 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프랑스, 미국, 일본 이런 주요 선진국에서도 메가시티 프로젝트를 장기적인 플랜으로 추진하고 있고, 특히 우리나라는 저출산, 고령화, 수도권 집중이라는 트라이앵글, 다시 말하면 삼각파도에 공격받고 있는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좋은 본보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에, 또한 우리 충청권에서 지난번에 바로 이 자리에서 했습니다마는 도심항공교통사업 유에이엠과 충청권을 연결하는 도로교통망 기반시설의 확대, 충청권 광역지방철도망이 어, 지난달에 바로 예타가 신청이 되었다는 것을 볼 때 우리 충청권의 발전은 하나하나 가속될 것이며 기업과 인재가 모여들어서 성공되는 메가시티가 자리 잡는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명확히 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과 대통령 제이 집무실 설치를 계기로 저는 개헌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종시 행정수도 지위를 명확히 하고 충청권 메가시티를 실질적인 제이의 수도권으로 발전시켜야만 우리 충청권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다는 저희 입장에는 추호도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충청권 사 개 광역자치단체가 함께한 오늘의 협력과 상생이 마침내 우리 충청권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소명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어, 메가시티는 지방 분권과 어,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큰 틀 속에서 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도권의 세계적인 경쟁력도 높여야 되지만 국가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지방 메가시티 건설이 어, 선행되어야 합니다. 전국을 부울경 그리고 광주, 호남, 어, 또 대구, 어, 경북, 충청권 등 어, 대여섯 개로 통합해서 수도권에서 편중된 어, 인구 산업, 인구나 산업 등을 지방에 어, 분산을 해야 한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중앙정부는 또 외교 안보나 이해갈등, 그 지방정부의 이해갈등, 조정 권한 이런 부분들만 갖고 어, 지방의 재정과 교육, 행정, 치안 등의 그런 권한을 이양하고 또 동시에 어, 수도권의 대기업이나 대학 이전 등 어, 청사진도 어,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 김포의 서울의 편입 문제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저는 좀 아쉬운 점이 이 편입을 찬성한다 반대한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은 수도권의 입장에서도 뭐 또 이 행정정비가 필요한 부분은 또 필요하겠죠. 하지만은 지금은 어, 이, 어, 김포의 그런 편입 문제를 찬반 문제로 보지 말고 이 부분이 어, 어떤 그 이 결과가 올 수 있겠냐 하는 그러한 부분들의 그런 그 논의가 필요하고, 또 하나는 이랬을 때 지방과 이 수도권의 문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리고 또 지방은 또 어떻게 갈 것이냐 하는 그런 이 담론의 장으로 저는 뭔가 발전을 해야 어, 이 제가 말씀드린 어, 지방의 그런 메가시티 문제, 이런 문제들이 어, 뭔가 어, 풀릴 수 있다.
우리가 싱가포르나 좀 전에 김태흠 지사님이나 말씀하신 덴마크를 뛰어넘을 수도 있다. 그런 의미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지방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는 중앙정부가 갖고 있는 권한 이양이 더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왔고, 어, 재정, 조직, 예산, 그리고 사업 이런 것들에 대한 대폭적인 이양을 해야 된다. 예타도 오백억이라는 오래전에 마련해놓은 그 예타 사업 가지고 지방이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중앙투자심사라고 해서 돈도 대주지 않으면서 심사까지 틀어잡고 미술관 하나 짓는 것도 일일이 간섭하는 그런 저 국토의 어떤 균형 발전이 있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이번에 우리 충청도 메가시티 합의와 관련해서 우리가 충청권의 단일 정부로, 지방정부로 가는 그 초석이 될 것이고, 결국 정치인의 기득권이나 도시의 사계 시도의 어, 기득권이나 이익을 넘어 우리 충청권 전체의 공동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단일 지방정부로 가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충청북도는 그동안에 대한민국의 중심은 충청북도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마는 오늘부터는 대한민국의 중심은 세종, 대전, 충남, 충북이 우리의 중심이다 그렇게 생각을 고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미래를 열어가는 선도적인 중심에 서 있고 또 국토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혁신의 중심에, 국민 통합의 중심에 우리가 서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힘을 합치면 우리가 못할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투자 유치의 문제라든지 관광을 활성화하는 문제, 또 교통을 광역으로 확대해서 구축하는 문제, 규제를 완화하는 문제에 우리의 힘을 합쳐야 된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충청권이 오늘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힘을 합치고 소아의 버스를 버리고 대하로 그렇게 가게 된다면 대한민국을 발전시키는 중심축으로 부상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공동선언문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